처음에는 저와 아이 간에 있었던 어떤 유대나 감정, 깨달음들을 위주로 적기 시작했던 글들인데, 글을 쓰다 보니까 자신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었고요. 제 삶의 전반적인 부분이 제 아이와 제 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행에서 얻었던 것들, 제가 깨달은 것들, 그리고 공유하고 싶었던 어떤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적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안에서 제 스스로 제 안에서 많이 힘들었던 일들을 글로써 풀어내고 거기서 제가 오히려 치유를 얻었는데, 그런 것들이 독자들한테도 많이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 개인적인 두려움보다 사실은 제 이야기를 씀으로써 제 남편과 제 아이가 나중에 사람들에게 조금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어떤 시선들을 받지 않을까, 어느 순간 그런 걱정은 좀 들더라고요. 저는 사실 제 일에 제가 안 좋은 일을 겪었던 것들이 지금 제가 너무 안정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말하고 공유하고 이런 거에 불편함은 없는데, 내 남편이나 아이는 좀 그런 거에 대해서 불편을 겪지 않을까, 내가 너무 이기적이지 않았나 걱정이 들었는데, 오히려 남편이 저한테 더 용기를 주고 저한테 위로를 주고 내가 몰랐던 일들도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다면서 오히려 다독여줘서 책을 통해서 가족끼리의 더 정이 깊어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책을 출간하고 나서 제 책을 읽고 지인들이 너무 많은 피드백을 주셨어요. 그래서 저한테 내가 항상 네 곁에 있으면서 너의 모든 걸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몰랐던 너의 모습들을 봐서 내가 참 미안했다. 네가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들을 내가 함께 더 있어주지 못해서 미안했다라고 말해주는 친구들이 많아서 제가 이 일을 계기로 아, 정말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다는 게 세상에서 제일 큰 복이구나 깨달았습니다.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그렇게 힘들었던 시간들이 제가 내적으로 단단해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줘서 지금 제가 모든 게 다 좋기 때문에 행복한 게 아니라 웬만한 힘든 일은 이제 힘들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뭐 힘든 일이 와도 그래 지나갈 거야, 이렇게 지나갈 거야, 괜찮아질 거야, 이런 자신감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오히려 그 힘들었던 일들이 저한테는 성장의 계기가 돼서 그래서 지금 행복한 것 같습니다.